어, 평안 프로젝트는 평등한 교회 안전한 일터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입니다.
음.
그리고 이 사업은 작년부터 이제 센터의 다른 사무국 활동가분들께서 준비하고 계셨던 프로젝트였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 년 동안 이제 삼백사십삼 건 총 사백이 명의 교회 성폭력 상담 사례를 정리한 보고서를 센터분들이 다 정리를 하셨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어, 보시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. 그래서 사실 교회 성폭력 하면 남성 담임 목회자가 젊은 여성 성도에게 가하는 피해 이렇게 생각하기 쉬우나, 그러니까 센터분들이 그 활동가분들께서 사례 보고서를 보다 보니 여성 사역자가 받는 피해에 대해서도 주목할 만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서 이 사업을 공모사업에 내시고 그게 돼서 이제 사-, 시작된 사업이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제가 삼월부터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때쯤부터는 그 시작된 사업에서 교회 내 여성 노동자 젠더폭력 설문조사를 실시를 했어요.
음. 네.
그리고 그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이제 연구자분들이 설문조사를 분석한 이제 분석 보고서를 작성을 해주셨고, 또 교회가 이렇게 평등하지 않고 안전하지 않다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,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세 분의 전문가들이랑 또 함께 만든 게 이번에 발표한 <laughs> 네, 교회 내 성희롱 예방 및 대응 안내서, 네, 이것입니다.
네. 음. 네. 이, 요, 이거죠? 네. 네. 앞에 보시는 이 안내서입니다.
네, 네.
네.